갑시다. 자, 일단 녹화 시작할 상대 정복자 결의 점멸 점화 세트고 다리우스 대 세트입니다. 세트. 아우, 일단은 세트인데 요번에 다리우스가 방어력 이가 너프가 됐잖아요.
소환사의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방어력이 너프된 이후로 처음 만나는 이제 세트인데 한번 봅시다.
구원자가 아니다.
세트 상대로 어떨지.
처형.
일단 룬은 뼈방패 들긴 했는데 철거랑 뼈방패 들긴 했거든요. 일단 저희가 이제 상체가 다 올에이디랑 에이디랑 조이 bottom, bottom이 좀 잘 커야겠네.
늑대 무리가 널 찾아내리라.
W다.
제국의 침묵이 온다.
일단 빼고. 오케이. 야, 못 뜬다. 일단 세트 노플. 세트가 보호막 강타 맞으면서 이렇게 W 저 정 가운데 맞으면은 좀 위험해가지고 플레이 쓸만 했거든요.
폭력이라는 용광로에
야, 미니언 골드 감소됐는데? 이거 뭐야? 잠깐만. 엥? 아, 조졌네 이거. 와, 이거 이거 뭐냐, 그 판정이 좀 빡세다.
나를 꺾을 자는 없다.
되게 타이트하네. 야스오가 잠깐 왔는데. 그래서 치료 끝나고
사는 것도 자유고 죽는 것도
퍼스트 블러드.
살 수 있나? 아이고, 안 샀네.
적에게 당했습니다.
까비. 일단 다이브를 성공적으로 해가지고 다행이긴 한데 안 죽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까비다. 와, 근데 이거 미니언 골드 감소하는 거 처음 당해보는데 어, 저 진짜 판정이 엄청 타이트하다. 나중에는 완전 백 핑을 찍어야 될 것 같아. 좀 강하게 팀원한테 오지 말라고 백 핑을 좀 강하게 찍어야겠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제라스 왜 플 안 쓰지?
데마시아는 병적인 존재다. 내가 바로 치료제.
이거 나 이 스킬 없어가지고 빼야겠다.
진정한 왕을 밟고 일어선다.
아, 죽었네.
적에게 당했습니다.
세트가 다이브 당할 때도 점화 안 쓰고 해가지고 점화 때문에 죽었네. 일단 이거 복구하려면 지금 싸워야 되거든, 지금.
모든 왕은 죽는다. 언제 죽느냐의 차이지. 이것이 반란이다. 세상을 통제한다는 건 망상일 뿐이다.
이거 랩 쳐놔가지고 살아야 돼.
혼돈에서 살아남으려 하다니.
좋아요. 이러면 좀 복구 됐는데? 일단은 세트가 노궁이고 제가 이제 궁이 있으니까 지금 싸웁시다. 점화도 있고 세트 점화에 플래시 다 있다. 지금 타이밍. 수학의 낫? 뭐야? 에? 예? <laughs> 실수하셨구나. <laughs> 세트 no spell 실수하셨네. 타워 쪽으로 궁 써가지고 이제 <laughs> 하시려고 했는데 손이 꼬이셨나보다.
왕좌 그
칼 대 칼 매치업은 실수 한 번이 진짜 치명적인데 완전 개이득 봤다. 트포에다가 이번 판 이제 철거 뼈방패 들어가지고 트포 선체 파괴자 가면 좋을 것 같은데? 육류충 챙기고 육류충에다가 트포에다가 선체 파괴자 해가지고 타워를 그냥 싹 다 밀어버리는 거지.
왕들을 침노시 신들을 혼
세트가 지금 체급이 높아요. 체급이 좋아요. 진짜 좋은 챔프예요 세트. 그래가지고 세트도 할만한 것 같아 지금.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디?
처치하겠다.
더블유.
생중입니다.
휴. 다행이다. 원래는 제가 세트 궁을 맞고 이알 콤보로 빠르게 잡으려고 했는데 세트님이 더블유를 바로 쓰셔가지고 좀 꼬였거든요? 꼬였지만 그래도 이제 평 더블유 빠르게 해가지고 이겼네요.
전쟁을 갈망한다.
아, 근데 세트 진짜 세죠?
먹잇감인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트포랑 선제 파괴자 한번 각 볼게요. 이거 충이 나오긴 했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응?
진작 도망가지 그랬네.
조금 위험했어.
데마시아를 피로 물들여 주겠다.
칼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까비. 아, 침묵. 아니 근데
적에게
대가리우스 간다. 대가리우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모든 왕은 죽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케이틀린 케이틀린 강펀치에 맞아 죽었네. <laughs> 팀원들을 바론 쪽에 보내고 제라스를 풀 스펠로 써서 잡자. 자꾸 싹 다 밀어야겠네. 뭐야, 제라스 올라가는데? 못하려고 사이드
처치했습니다.
부상을 입었고
얘들아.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다 밀어버린다잉.
모조리 부숴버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들이 숨을 곳을 남겨두지 말아라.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네. 나는 옥쟁이 밀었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거 수은 가야겠다, 수은.
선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너무 아까운데?
나를 억압할 순 없다.
되었습니다.
에헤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런 인간을, 아니 모든 것을 파괴하기 위해 만들어진 것이다. 이것이 반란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음 전투라.
소라카까지 될라나? 여기 있겠지? 어딨어? 야, 저기서 집에 가네. 가자. 나이스. 비에프를 가서 가인을 준비합시다. 그리고 top mid로 가면 되겠다.
늑대는 공포의 냄새를 맡.
가자, 얘들아. 가자, 가자. 아, 근데 제라스 라클이 좋아가지고 이게 좀 곤란하긴 한데.
왕족의 피를 원하는
바로 버프니까 상관없겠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top 밀어야 되는데, 이거. 캐트라, 캐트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캐트라!
약자들의
요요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타워 좀 밀어줘. 타워 좀, 타워 좀, 타워 좀, 타워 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래. 쓰고용. 아이고. 역시 다리우스는 시원하게 해야 재밌지. 나는 제드가 너무 잘해줬고 제드랑 조이가 진짜 잘해줬다. 조이가 수면을 진짜 잘 맞추네. 일단 딜량은 일 등이네. 딜량 일 등, 딜량 일 등, <laughs> 받은 피해량 일 등. 십사 킬 칠 데스라서 받은 피해량이랑 딜량이랑 둘 다 높네. 재밌겠다. 다리우스는 시원시원하게 진짜 어? 앞만 보고 달려가면 제일 재밌는 것 같아요.
경기장이다!